살기 좋은 환경을 만드는 기업이라는 회사 이념 아래 반세기 동안 살충제를 만들어 온 국보싸이언스, 새로운 타입의 모기 유충 구제제를 만들었습니다.
모기 유충 구제제 킬라바 트위스트는 수면 부상성 입자로서 길이 이에서 사 밀리미터, 직경 영 점 오 밀리미터의 작은 원통 모양의 과립제로 물에 녹는 비닐백에 담겨 포장되어 있습니다.
한 포당 무게는 십 그램으로 약 물 십 톤에 서식하는 모기 유충을 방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주 성분인 디플루벤주론은 벤조일 우레아계 살충 성분으로 기존의 유기인계, 피레스로이드계의 살충 성분에 저항성을 가진 해충에 탁월한 효과를 지니고 있으며 세계보건기구에서 정한 독성관리 기준에서 가장 안전한 U등급 살충제입니다. 킬라바 트위스트는 모기 유충 서식지인 고인물 또는 물의 흐름이 적은 곳에 살포기구 없이 간편하게 투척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투척된 약제는 수면에 부유하며 서서히 수용성 비닐백이 물에 녹습니다. 특수한 성분의 활성 물질은 수용성 비닐백에서 용출되면서 가라앉지 않고 부상하게 합니다. 약제는 수면에서 활발한 움직임을 보이게 되고 약제 처음 투척 지점에서 조금씩 멀어지면서 고르게 확산이 일어나게 됩니다. 또한 입자는 빠르게 분해되며 안정적인 효과를 나타냅니다. 모기의 유충은 일반적으로 물이나 공기의 흐름이 비교적 적은 환경에 집중적으로 서식하고 있으며 꼬리 끝에 있는 숨관으로 공기호흡을 하기 위해 꼬리는 수면상에 내어놓으며 수면 상부에서 생활합니다. 킬라바 트위스트는 모기 유충의 습성에 가장 위협적으로 수면의 약제가 확산됨으로써 효과적인 모기 유충의 방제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킬라바 트위스트는 사용이 간편한 신개념의 투척형 수면 부상성 과립제입니다. 살포기구 없이 간편하게 투척하는 소경량 제형입니다. 투척 후 고르게 약제가 수면 위에서 스스로 퍼지면서 빠르게 녹아 안정적인 효과를 발휘합니다. 작업의 편리성과 노동시간을 획기적으로 감소시킵니다. 킬라바 트위스트는 모기 유충이 서식하는 유속이 느린 하천, 수로, 늪, 웅덩이, 정화조, 집수정 등 다양한 유충 서식지에서 모기 유충 구제제로 사용할 수 있는 지속력이 오래가는 탁월한 제품입니다. 작업하기 어려운 모기 유충 방제 작업, 킬라바 트위스트로 방제하십시오.